약간 스페어 타이어처럼 스페어 보온이랄까요? 타이어가 빠지면 거기 스페어 타이어를 끼우는 것처럼 뒤쪽 뼈가 다 녹았다? 그때 우두둑 우두둑 골융기에서 뻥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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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가지고 딱. 자, 가보자. 자, 4일 전 올라가고요. 요맛있다님! 아, 요맛있다! 요맛있다! 아, 맛있다! 요맛있다님! 요 골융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재밌을 것 같네요. 왜냐면 이게 골융기 사진이 여러분 어그로 만땅이야. 입안에 이런 거 있는 분 보세요. 썸네일 나오거든. 지금 바로 거울을 확인하세요. 입안에 이런 거 있는 분. 그러면 여기 이제 골융기가 딱. 자, 이 요맛있다님 골융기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했는데 아래 어금니 안쪽에 뼈 튀어나오는 거 본인이 아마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 골융기가 뭐냐면 제가 한번 찾아봐 드릴게요. 이 골융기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입 안에 이렇게 원래 그냥 매끈하게 분홍색 잇몸이 있어야 될 것 같잖아. 근데 이 안에가 뽀빠이 알통처럼 울퉁불퉁한 사람이 있어. 그래가지고 치과 치료를 하다 보면 갑자기 그런 분이 계세요. 어? 선생님, 저 이거 스케일링 하고 났더니 잇몸이 다 부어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어떻게 해요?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면 뭐 크라운을 씌웠더니 이렇게 됐다 라고 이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골융기라는 건데, 이거는 뭔가 치료가 필요하거나 그렇진 않아. 일반적으로는 이 골융기라고 치면 엄청 많이 구글에도 나올 거예요. 입안에 저건 대체 뭘까? 요런 거, 요 안에 튀어나온 거, 요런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dental torus라고 하는 골융기인데, 쉽게 말하면 그냥 입안에 있는 뼈가, 잇몸 뼈가 좀 울퉁불퉁한 거야. 그냥 철면수심 얼굴이 울퉁불퉁하죠. 그것처럼 그냥 울퉁불퉁한 거야. 그러니까 생리적이라고 봐도 돼. 병적으로 암이 걸려서 종양 때문에 뭐 튀어나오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울퉁불퉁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저거를 평평하게 깎아내거나 치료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죠. 예를 들면 뭐 틀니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저게 너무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틀니를 만들 때 저 구조물 때문에 틀니가 만들기 어렵거나 틀니를 썼을 때 엄청 아프거나 그런 경우에 저런 것들을 뭐 깎아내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일반적으로 치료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 치과에 다니다가 갑자기 왜 생겼다고 본인이 생각하냐면 스케일링 하고 나서 생겼는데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왜냐면 평소에는 모르고 지내다가 뭔가 스케일링을 하거나 치과 치료를 받고 나서 뭐 잘 됐나 하고 이렇게 아 하고 거울을 보게 되잖아. 아무래도 치료 받은 걸. 그때 튀어나와 있으니까 어? 뭐야? 이거 원래 나 없었는데 갑자기 스케일링 받고는 이틀 만에 이가 부어가지고 잇몸이 튀어나왔네? 이런 경우가 있어요. 본인이 아마 원래 가지고 계셨던 건데 그동안 신경을 안 쓰다가 신경을 쓰고 딱 보니까 발견이 된 것처럼 그렇게 된 거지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알면 되고요. 입 안에 저런 구조물들이 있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근데 저런 게 아니고 엑스레이 상에서 저런 골융기가 아니고 실제 무슨 종양이 있다거나 물주머니가 생겨가지고 저쪽이 부푸는 경우에는 제거하는 수술이나 이런 게 필요한데, 보통은 저기가 이제 눌렀을 때 굉장히 딱딱하고 뼈처럼 잇몸이 좀 얇고 그러면 골융기라 특별한 조치가 필요하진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우리 요마시타님의 골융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지금 한번 봐봐. 있는 사람 있어? 제법 좀 많이 튀어나온 분도 있고 사람마다 달라. 살짝 튀어나온 사람도 있고 새끼손가락 한마디처럼 볼록 튀어나온 사람도 있고. 아, 골융기는 장점이 없냐고? 뭐 특별히 없는데 굳이 말하자면 자기가 뭐 임플란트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임플란트 할 자리에 뼈가 막 녹아있어. 염증 나서 없어. 그러면 그 바로 옆에 있는 골융기 같은 데서 뼈를 채취를 해서 광석캐듯이 채취를 해서 다른 자리로 옮겨 붙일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는 좀 장점이라면 장점이겠죠. 재고가 쌓여 있는 거냐고? 약간 뭐 그런 느낌이라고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이 뼈를 써야 될 일이 있을 때 좀 예. <laughs> 뜯어서 채취해서 자가골 이식을 할 때 좀 유리하다? 그 정도? 근데 뭐 그렇게까지 뭐 그러려고 뭐 저게 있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닌데 굳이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셔서 생각해보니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약간 스페어 타이어처럼, 그쵸? 스페어 타이어처럼 스페어 보온이랄까요? 그래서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타이어가 빠지면 거기 스페어 타이어를 끼우는 것처럼 뒤쪽 뼈가 다 녹았다? 뭔가 잘못됐다. 물론 그렇지 않아야겠지만 그때 우두둑 우두둑 골융기에서 뻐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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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가지고 딱 뼈 이식을 할 수 있겠죠. 다음.
그러니까 정리하면 잇몸이 울퉁불퉁한 건 골융기, 다라이가 울퉁불퉁한 건 매직박이라는 거죠.
철면수심이라고 하지 않았어? 왜 갑자기 내가 나와? 철수였는데.
임신기간 중에 치과 받을 수 있나요? 와이프가 <coughs> 딱딱한 걸 씹으면 아프대요.
임신은 아주 초기만 아니면 임신 중기에는 일반적인 치과 치료는 다 가능한 걸로 돼 있어요. 찝찝하니까 좀 미루긴 하는데 괜찮을 겁니다. 아마 잇몸 치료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직방님도 복부를 보아하니 산모신 것 같은데 치과 진료 받으셔도 괜찮으신가요?
출산부터 살 빼야 돼요. 진짜 살 뺄 거예요.
형님, 사랑니 아파서 빼러 갔는데 뿌리가 신경이랑 가까운 데다 너무 갈고리처럼 휘어있다고.
아, 그런 경우가 있죠. 신경이 좀 빼기 불편한 위험한 위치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대학병원에 가래요. 나비치과 가면 되나요?
대학병원 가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 저희 치과에서 뺄 수 있는 거면 빼드리는데 다른 데서 그랬다는 거는 저희한테 오셔도 저도 똑같은 얘기를 하면 헛걸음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는 안전하게 그냥 큰 병원에 가서 하는 것도 괜찮죠. 근데 좀 surgical 발치라고 하는 그 수술 발치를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편이긴 해. 그래서 다른 원장님들이 안 된다고 한 것도 빼는 확률이 있는데 저도 못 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딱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네. 멀지 않으면 잠깐 들르셨다가 또 저도 한번 상담해드릴 수는 있는데.
매니저님도 힘들어.
여러분, 나비치과 오지 마시고 집 앞에 있는 치과 가세요. 제발 나비치과 와달라는 듯.
아니요. 저거는 있는 그대로 들어야 돼요.
저건 오기만 와봐. 자, 갈게요. 아, 여기 진리님. 사랑니 뽑으러 서울대 치과 갔더니 코 밑에 이가 하나 더 있다고 했다. 불편함은 못 느꼈는데 정밀검사를 받아봐야 될까? 근데 정밀검사라는 게 별거 없어요. 그냥 뭐 CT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는 건데 불편하지 않으면 굳이 수술을 권하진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뭐 정밀검사 했는데 위치상 위험하다, 빨리 빼는 게 좋다, 이렇게 나오면은 뭐 빼자고 할 수도 있고, 근데 보통은 뭐가 어디가 아프거나 뭔가 치열을 흐트러뜨리거나 과잉치의 경우 그럴 때 수술을 하거나 하는 거라서 뭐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 그냥 있다더라라고 듣고 그냥 자기는 생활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면 굳이 정밀검사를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과잉치가 맞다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빨 말고 코인에 물린 것도 뺄 수 있으신가요? 아본인도 못 뺏고 있으시다고요.
여기 있네요. MDKQ님, 외상으로 인한 치아 변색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거 제가 앞니 하나 이거 브릿지거든요. 옛날에 자전거 타다가 꽝 부딪혔는데 치아 색이 약간 회색처럼 됐어요. 실활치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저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신경치료하고 씌워서 쓰는 게 좋다, 뭐 그런 내용의 영상입니다. 근데 눈에 띌 정도로 심하진 않은데 신경치료 해야 되냐? 신경치료 해야 돼요. 죽어 있는데 신경치료 안 하면 저처럼 발치가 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죽어 있는 신경들이 세균들이 번식하고 더 고름이 차고 안 좋은 물질들이 차면 나중에는 신경치료를 해도 뭐 내흡수, 외흡수 이런 게 일어나면서 완치가 어려울 수 있어요. 애초에 신경치료라는 치료 자체가 100% 성공을 보장할 수는 없는 치료긴 하지만 최대한 치아를 살려서 쓰려면 당연히 하는 게 유리하다. 신경치료 실활치 미백하려고 하는데 크라운은 피하고 싶다고. 크라운은 선택일 수 있는데 앞니 같은 경우는 저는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왜냐면 예전에 저도 앞니는 뭐 레진으로 그냥 꽉 틀어 막아서 굳이 돌려 깎아서 비용도 많이 드는데 꼭 씌워야 되냐, 그래가지고 그냥 레진으로 마무리해드리고 그런 적도 있거든. 치아를 아끼는 쪽으로. 근데 부러져서 오거나 껍데기 깨져가지고 와가지고 이를 빼거나 더 크게 막 기둥 세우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저는 웬만하면 씌우라고 좀 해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실활치 미백만으로 색을 맞추기도 쉽지는 않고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치료해주실 원장님하고 좀 면밀하게 좀 상담하셔가지고 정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치아 색이 변색이 심하고 치아가 죽어 있으면 꼭 신경치료는 필요합니다. 눈에 띌 정도로 심하지 않다면 EPT라는 기기 같은 걸로 신경에 죽었나 살았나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거든. 그런 걸 통해서라도 꼭 필요하면 신경치료 하셔야 된다. 아니면 저처럼 치아를 빼고 앞니 4개를 갈아서 브릿지를 하거나 임플란트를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치과에 가셔서 치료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댓글로 치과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 모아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매직박의 댓글 상담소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진짜 치과의사 맞아요? 안녕?
치과의사도 사망 선고할 수 있나요?
나는 옛날에 의료인처럼 며칠 몇 시 누구 환자분 사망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옛날에 친구들하고 다투거나 할 때 너 죽어? 이렇게 사망 선고한 적은 있죠. 얌전히 술이나 처먹고 있지. 나와 이 일어나 이 너. 아, 저렇게 사망 선고한 적은 있나 봐요 제가.